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아름다운 뷰티 맛집 닥터유진스입니다. 오늘은 필러 부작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 외모가 경쟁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요즘, 간편하면서도 회복기간이 따로 필요치 않은 뿌띠 성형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중 필러는 가장 대표적인 시술로 코나 이마, 팔자주름 등에 주입하여 볼륨감을 선사하는 시술로 짧은 시간에 한 번의 시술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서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흉터나 붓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많은 연예인분들이 필러 시술을 받고 가시고 있을 만큼 필러는 이제 얼굴이 아름다워지는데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시술이라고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장점이 많은 반면에 많은 이들이 선호하는 만큼 불법 시술을 받는 사례도 적지 않은 편입니다. 아예 심각한 부작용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많은데 불법 필러로 인한 부작용을 겪는 환자들은 시술 당일은 괜찮았다가 붓기가 빠지면서 혹은 시간이 지나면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 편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필러가 뭉쳐서 딱딱해지거나 아니면 표면에 울퉁불퉁하게 비치거나 이물감이 심하게 만져지거나 하는 증상 등이 있습니다. 이 같은 부작용은 대부분 우리 몸에 안전한 성분이 아니라 검증되지 않은 비흡수성 필러를 사용했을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지속된다는 필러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필러 주사 시술은 특히 시술 전에 신중히 선택해야 하며 오래간다는 장점은 있지만 이게 이물질로 내 몸에서 나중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재료의 한계상 육아종이나 생체막 현상과 관련된 염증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영구적인 필러나 효과가 오래가는 필러 물질은 애초에 잘 흡수되지 않고 남아있는 이물질에 의해 튀어나오면서 결절이나 무겁게 내려오는 부작용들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처음에는 괜찮다가요, 한 5년 뒤 아니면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변하면서 탄력이 처지면서 주입된 필러가 점점 이동하는 현상을 나타내게도 됩니다. 그러면 얼굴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지고 녹이고 싶을 때는 제거할 수 없어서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까지 생기기도 해요. 요즘에 보통 많이 쓰는 안전하다고 알려진 녹는 필러인 히알루론산 필러는 시술이 간단하기도 하고 안전성 측면에서 굉장히 입증이 되어 있으며 히알루론산 필러를 녹일 수 있는 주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주의가 필요한데요. 숙련된 전문의에게 시술받지 않은 경우에는 울퉁불퉁하거나 마찬가지로 크고 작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흔한 예로는 지연성 염증 반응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필러를 다 녹여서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필러 주사를 했는데 나중에 지방이식이 필요한 경우에는 부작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지방이식 전에 남아있는 필러의 위치와 상태를 파악해 전부 제거해줘야 되는데요. 무조건 저렴한 비용으로 병원을 선택해서 필러를 넣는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필러 부작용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어떤 시술이든 임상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을 만나서 체계적인 상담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 시술에 대한 모든 것 닥터 유진스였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